자, 오늘 해볼 게임은 킹덤언더파이어예요. 더크루세이더. 킹덤언더파이어의 후속작인데요. 이걸 유튜브에 올린 사람이 있긴 한데 많이 없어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새로 시작하기. 이 책은 50년 전 영웅전쟁에 대한 정리한 책으로 우리의 신앙심을 높이고 악마에 대한 경각심을 고취하기 위해 씌어졌다. 에클레시아 교황청과 교황 안드렉산드 4세에게 가슴 깊은 곳으로 존경심을 표하며 에클레시아 제3수도원장 강니크아트로슴. 패드 연결 끊어졌나? 우리들의 종교적 신념은 항상 도전받게 되어 있다. 어느 시대 어느 곳이든 악마는 항상 우리를 시험한다. 교화가 불가능한 동부의 마족들은 태초부터 지금까지 악마의 손과 발의 역할을 충실히 해오고 있다.
휴한테 일단 보고하자. 전쟁이다.
빌어먹을, 한 놈 정도 신문해야 하지 않아? 내가 조직에 해줘.
엘렌, 상황 살펴보고 적 중에 제일 멀쩡한 놈 하나 남기고 모두 죽여. 그놈은 데려간다.
알았어, 대장.
대가를 제대로 치러야 할 거야.
그런데 대장, 좀 이상하지 않아?
뭐가?
마을이 습격당한 건 시간이 좀 지난 것 같았는데 다크 엘프들이 거기 와 있었잖아. 왜 이미 약탈한 곳에 또 온 거지?
넌 뭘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하냐? 마을에 망할 다크 엘프들이 왔고 불을 지르고 약탈한 거라고 눈으로 보았잖아.
일단 휴한테 보고부터 하자. 어서 본성으로. 휴 대장, 그레이햄튼이 다크 엘프에게 습격당했습니다. 무슨 소리지? 융스부르크에서 연례미사가 끝나고 돌아와 그레이햄튼으로 바로 갔는데 마을이 모두 불타 있었습니다. 근처에서 다크 엘프 1개 부대를 발견하고 교전 후 포로 한 명을 생포했습니다.
보통 일이 아니군. 지금 당장 본국으로 연락군을 보내. 전쟁이 일어날지도 모르겠다. 그 포로는 직접 신문할 건가?
예, 루퍼트가 맡기로 했습니다.
좋아. 뽑아낼 수 있는 거 다 뽑아내. 신문이 끝나고 목은 성문에 내걸도록.
대장, 휴가 장교들을 소집했어. 시작인가 봐. 본성에 가봐.
시작인가봐.
본국으로부터 연락이다. 제군들, 전쟁이다. 마족에게 빼앗긴 지 50년 만에 성지를 되찾는 성전이다. 본국에서 국왕 폐하가 몸소 군대를 끌고 오실 것이다. 에클레시아 교황도 성전을 선포하고 성지 수호군을 파견하였다. 이들은 북쪽의 에틴데를 지나 성지로 향하게 될 것이다. 제군들, 군인에게 이런 전쟁을 맞이할 수 있는 기회는 흔하지 않다. 제군들에게 이 전쟁의 의미에 대해 굳이 설명을 하지 않아도 될 것으로 안다. 모든 부대는 내일 첫 닭울음 소리에 맞춰 성문에 집합한다. 병사들을 배불리 먹이고 잠을 푹 재워놓도록. 술은 금지다. 이상.
내일 출전하기 전에 장교 숙소에서 병사들 얘기를 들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준비가 끝나면 게이트로 가면 돼. 부대 정비는 해놨어, 대장. 대장, 내일까지 술은 금지야.
죽을 맛이구만. 빨리 해치우고 시원한 맥주나 한잔하면 좋겠다.
성지에 도착해서 한잔하자고. 보병대 훈련을 시작한다.
이건 뭐야?
이 훈련에서 근접 전투, 대형 변화, 어빌리티 사용을 배운다. 근접 전투부터 시작한다. 보병대가 적 부대와 가까워지면 근접 전투가 시작되고 리더를 조정하게 된다. 리더가 잘 싸워줄수록 아군 피해가 줄어든다. 최선을 다하도록. 리더로 적을 공격하면 화면 하단의 SP가 증가한다. 그렇게 모은 SP로 특수기술을 사용하거나 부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
롱하.
특수기술과 부관의 도움을 이용하면서 적 부대와 싸워본다.
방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음은 리더 전투다. 아군 부대에 내가 있는 것처럼 적 부대에도 리더가 있다. 리더를 쓰러뜨리면 남은 부대원 수에 상관없이 적 부대는 전멸한다. 적 리더를 빨리 잡아낼수록 아군 피해가 줄어든다는 얘기지. 하지만 리더들은 좋은 장비를 갖췄고 다양한 공격 능력을 가져 상대하기 까다롭다. 방어나 특수기술, 부관 사용을 적절히 해주는 게 좋을 것이다.
어차피 리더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적 부대 리더와 싸운다. 이동!
신홍이들의 영광을 위하여! 히로니들 최강의 해머다.
마족놈들에게 어울리는 건 죽음. 다음은 대형 변화 훈련이다. 뿐이다. 다른 부대들과 효율적으로 싸우기 위해서는 대형을 이용할 줄 알아야 한다. 자! 저쪽으로! 대형 보통 대형으로! 밀집 대형을 취하면 부대원 간의 틈을 좁혀 방어력을 높인 채 천천히 이동한다. 적의 화살 공격이나 기병대의 돌진에도 피해를 거의 입지 않아. 천천히 이동하는 만큼 적에게 잘 발각당하지도 않는다.
아, 밀집 대응하면은 천천히 움직이구나.
이동! 보통 대형으로! 자! 대형! 산개 대형을 취하면 부대원 간의 틈을 넓혀서 기동성을 높인다. 넓힌다! 발석차처럼 범위 공격을 해대는 적들에게 접근할 때 피해를 줄일 수 있다.
아, 이게 벌릴수록 빨라지구나.
도망치는 적 부대를 추격할 때도 유용하다.
좁힐수록 느려지고.
마지막으로 어빌리티 사용이다. 방향 패드로 어빌리티를 선택한 후 A 버튼을 눌러봐. 차출된 정찰병은 별도의 부대로 취급되며 왼쪽 트리거나 오른 트리거로 선택할 수 있다. 정찰병은 이동 속도가 빠르고 적에게 잘 발각되지 않아. 아군의 위치를 드러내지 않고 적의 위치와 규모를 알아낼 때 유용하다. 실전에선 자주 쓰이게 될 거다. 수고했다. 이걸로 보병대 훈련은 끝이다.
별로 재미가 없는데. 아, 이 게임이 이거 생각보다 재미가 없다. 아,
여기서부터 마족의 영토다. 적 국경수비대에 저항이 있을 테니. 제군들, 우리는 이제 레이븐 미도의 적 방벽을 통과할 예정이다. 공병과 발석차로 구성된 전위대는 방벽을 파괴하는 데 집중한다. 후위대는 적 본대를 공격한 후 전위대를 지원한다. 전위대가 방벽을 허물면 후위대는 방벽 안으로 진입, 피로닌된 국경수비군의 이름 국왕폐하께서 자랑스럽게 여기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길 바란다.
제군들, 우리는 이제 레이븐 미도의 적 방벽을 통과. 공병과 후위대는 적 본대를 공격. 전위대가 방벽을 허물면 히론이 된 국경수비군의 이름을 국왕폐하께서.
아, 이거 사운드 음성은 좀 올려도 되지 않을까? 아, 이거 게임 진짜 잘못 가져온 것 같아 이거.
대장, 이러다가 전멸당하고
마귀 놈들에게 어울리는 건 죽음뿐이다. 죽음뿐이다. 엉망이잖아. 여기 중대장.
당했다는군.
궁병대도 전멸한 건가?
그런 것 같아. 궁병대는 살아남았어.
궁병이 없으면 이쪽 성벽은 안 되겠. 궁병대는 우리 쪽으로 합류시키고 중앙으로 이동해서 발석차를 지원해야겠어. 엘렌, 준비해줘. 전 부대 중앙으로 이동하여 발석차를 지원한다. 이동! 이동! 대형 발자! 대학적으로!
용하.
아, 이거. 아, 하지마, 씨. 하지마, 씨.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게임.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유튜브 하지마, 그냥, 씨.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윽.
아니, 뭐 어떻게 하란 거야, 나 보고, 이거.
키키키키키윽.
아, 저거 편집.